안녕하세요. K마크 전문 컨설팅 기업 한국경영연구소입니다. 이번에는 K마크에 대한 전반적인 개념과 인증 절차를 설명드리겠습니다. K마크 인증제도는 공산품의 품질 수준을 평가시험 검사하여 인증하는 제도로서 기술 개발 촉진, 품질 향상과 소비자 선택의 편의성 및 부실 제작, 시공로부터 사용자 보호를 위한 제삼자적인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평가 인증하는 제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한국산업기술시험원에서 유일하게 진행되는 인증입니다. 대상 품목으로 기계 및 화학제품, 건설 및 토목제품, 전기전자제품, 의료제품, 스포츠용품, 신개발품으로 국내에서 개발 및 생산되는 전 분야의 제품이 가능합니다. K마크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한국산업기술시험원 K마크 인증센터에서 자세한 상담을 받으신 후 일반 정보를 제출 후 규격 검토를 하게 되며 적합한 규격으로 확인 시 인증 안내와 접수가 진행됩니다. 초기 공장 심사와 시험 및 검사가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초기 공장 심사와 제품 시험이 적합한 경우에 한해서 사후관리 협약 체결 후 인증서가 발급됩니다. K마크의 혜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조달청 우수제품 선정 시 품질 소명자료 배점 최대 오십 점. 이. 기술보증기금의 우선적 보증지원 기술 인증 획득 기업. 삼. 정부의 행정정보 다기능 사무기기 노트북, 프린터 등 적합성 요건 인증. 이외에도 많은 인증 혜택이 있습니다. 인증에 대한 개념과 절차를 설명드렸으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접수 서류 및 공장심사 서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접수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제품 카탈로그. 이. 제품의 도면, 도면의 회사명, 제품명, 모델명을 기재하여야 합니다. 삼. 블럭 다이어그램. 사. 회로도. 오. 부품 리스트. 육. 제품 소개서, 신청품의 특징, 우수성, 타사 제품과의 비교를 작성하여 제출합니다. 칠. 제조 공장의 조직도. 해당 접수 서류를 한국산업기술시험원 K마크 인증센터에 접수 후 규격이 적합하게 되면 아래 공장심사 서류를 제출 후 공장심사와 제품시험을 동시에 진행하게 됩니다. 일. 아이에스오 인증서 있을 경우에 제출합니다. 이. 조직도. 삼. 품질 매뉴얼, 절차서, 지침서, 파일. 사. 인증품에 대한 부품 목록표, 부품명, 제조사, 부품에 대한 규격 및 정격을 표기합니다. 오. 큐씨 공정도, 공정도, 공정명, 외부 공정식별, 관련 표준, 사용장비, 사용계측기, 검사 항목, 검사 방법, 기록 방법 등을 기입해 주셔야 합니다. 육. 제품 도면, 회로도, 카탈로그. 칠. 부품 입고 대장, 완제품 출고 대장, 생산일지, 작업일보. 팔. 수입검사 기준서 성적서, 로트의 구성 방법, 샘플링 검사 방법 및 조건, 시료 채취 방법, 재료 성분 성적서 등이 기입이 되어야 합니다. 구. 공정검사 기준서 성적서. 십. 최종검사 기준서 성적서, 로트의 구성 방법, 샘플링 검사 방법 및 조건, 시료 채취 방법, 성능 성적서 등이 기입이 되어야 합니다. 십일. 작업표준서 또는 작업지도서 현장 비치 의무, 작업내용, 작업방법, 이상 발생 시 조치사항, 작업교대 시 인수인계 사항 등이 기입이 되어야 합니다. 십이. 계측기 관련 서류, 계측기 전체 목록, 계측기 이력카드, 계측기 자체 점검 체크 일지, 계측기 검교정 계획서, 계측기 외부 검교정 성적서, 콜라스 공인기관. 십삼. 제조설비 관련 서류, 제조설비 전체 목록, 이력카드 자체 점검 체크 일지. 십사. 고객 불만 관련 서류, 고객 불만 접수 대장 처리 보고서. 이상 저희 한국경영연구소에서 K마크에 대한 개념 및 인증 절차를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